안녕하세요. 지식똑똑입니다. 근래의 저출산 문제는 국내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죠. 출생률이 급격히 하락하면서 저출산은 더 이상 단순한 통계 숫자가 아닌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심각한 사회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출산의 원인 및 영향, 정부 대책, 다른 나라의 사례, 해결 방안 등에 대해 이야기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출산이란 출산율이 한 나라의 인구 유지에 필요한 최소 합계 출산율인 이 점 일 명보다 더 낮은 현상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합계 출산율이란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아이의 평균 수를 나타냅니다. 현재 세계에서 저출산 현상이 가장 심각한 국가는 우리나라이기도 한데요. 대한민국은 저출산 문제를 심각하게 겪고 있는 나라로 지목되고 있으며 출산율이 매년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통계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출산율이 가장 심각한 국가 일 위는 한국으로 영 점 칠팔 명이었으며 이어 이 위인 홍콩이 영 점 팔이 명, 대만은 영 점 팔오 명으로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세계적인 출산율 감소는 각 국가의 인구 구조 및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특히 우리나라의 미래 발전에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또한 통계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우리나라 혼인 건수는 십구만 천칠백 건인 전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우리나라의 혼인 건수는 매해 감소하고 있습니다. 점점 감소하고 있는 혼인 건수는 곧 출산율의 저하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저출산 원인은 무엇일까요? 첫째, 여성의 사회 진출을 원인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 증가에 따라 결혼과 출산을 미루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특히 이천이십삼 년 구월 기준 삼십 대 우리나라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누적 평균 육십구 점 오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이천이십이 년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팔 명으로 오이시디 회원국 중 합계 출산율이 이를 밑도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하기도 합니다. 둘째, 경제적인 부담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사회조사로 살펴본 청년의 의식 변화에 따르면 십구에서 삼십사 세 청년의 삼십삼 점 칠 퍼센트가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로 결혼자금 부족을 꼽았습니다. 한국의 심각한 고용 불안정 및 높은 사교육비, 주거비용 폭등으로 인해 결혼 및 육아에 대한 경제적 부담이 작용해 많은 젊은 세대들이 결혼 및 출산을 미루거나 포기하는 추세입니다. 경제적 부담과 더불어 양육에 집중할 수 있는 경제적 지원 및 정책 여건이 뒷받침되지 않는 것 또한 하나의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셋째, 사회적 인식의 변화를 원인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국민 절반이 결혼을 필수로 여기지 않는 데다 개인주의의 심화와 결혼 및 출산 여부의 선택권 또한 강화되면서 결혼과 출산보다는 개인의 삶과 커리어를 중요시하는 경향이 강해졌습니다. 청년이 결혼을 안 하는 이유 중 결혼 자금 부족 다음으로 꼽은 것이 결혼의 필요성을 못 느낌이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 나홀로족, 딩크족 등 다양한 유형의 가구 형태가 증가하고 있으며 일 인 가구가 생활할 수 있는 사회적 여건 및 환경 또한 개선됨에 따라 혼자 사는 삶에 대한 만족도도 함께 증가해 저출산 현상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렇듯 저출산 현상은 사회 전반에 걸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요? 저출산은 인구 고령화를 가속화시켜 노동력의 감소와 부양비의 증가를 초래하게 되며 경제적, 사회적으로도 많은 문제를 야기해 국가 전체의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첫째, 경제 성장 둔화를 가져옵니다. 특히 저출산으로 인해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듦에 따라 경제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인구 및 소비의 감소는 노동력 감소에까지 이어져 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장기적으로는 국가 경제의 성장률을 둔화시킬 수 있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 산하 한국경제연구원이 발표한 인구구조 변화가 지디피에 미치는 영향 추정 및 시사점 보고서에 따르면 생산 가능 인구가 일 퍼센트 감소하면 국내 총생산이 약 영 점 육 퍼센트 줄어든다고 합니다. 인구가 급감하고 있는 한국의 경우 이천오십 년의 지디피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둘째, 노인 부양에 대한 사회적 부담이 증가됩니다. 노후 생계와 건강 유지를 위한 비용이 증가하여 노인 부양에 대한 젊은 세대와 국가 재정의 부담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국민연금 및 건강보험 등 사회복지 지출에도 큰 부담을 주어 연금 등 재정 고갈 위기가 초래될 수 있습니다. 노령 인구 증가에 따른 연금 지급액 증가와 노동 인구 감소에 따른 연금 납입액 감소로 인해 연금제도의 지속 가능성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셋째, 사회의 구조와 가치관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노년층이 증가하고 청년층이 감소함에 따라 세대 간의 부담이 증가하여 세대 간의 갈등을 증폭시킬 수 있는 것은 물론 젊은 세대가 줄어들면서 기성세대가 전하는 문화와 전통에 대한 이해도나 관심도 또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저출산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어떤 방안들을 모색하고 있을까요? 정부는 최근 저출산 대응 오 대 핵심 과제와 관련해 총 십오조 사천억 원의 이천이십사 년도 정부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내년 예산안에서 주목할 부분은 저출산 대응 정책 오 대 핵심 과제에 따라 예산이 증액되거나 사업 및 제도가 신설된다는 점인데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촘촘하고 질 높은 돌봄과 교육. 돌봄과 교육을 위해 올해보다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일조 삼천사백이십오억 원이 편성됩니다. 아이돌봄 지원 가구 확대, 시간제 보육기관을 천삼백 개에서 이천삼백십오 개로 두 배 이상 확대, 한부모 가족 아동 양육비 지원 확대 등 가정 내 돌봄과 아동 교육을 위한 지원이 강화됩니다. 둘째, 일하는 부모에게 아이와 함께할 시간. 일과 육아 병행을 위해 올해보다 십팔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이조 천오백삼십일억 원이 편성됩니다. 중소기업 배우자 출산휴가 급여 지원기간 연장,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지원 확대, 부부 공동 육아휴직 시 인센티브 지원기간 및 지원금액 확대 등 일하면서도 부모 직접 돌봄이 가능하도록 육아기 근로 환경 개선을 위한 관련 예산이 증대 및 신설됩니다. 셋째, 가족 친화적 주거 서비스. 가족 친화적 주거 서비스 관련 예산은 올해보다 삼십 점 삼 퍼센트 증가한 팔조 구천칠백삼십이억 원이 편성됩니다. 출산 가구를 위한 공공 및 민간 분양 특별 공급 확대, 출산가구 주택자금 저리융자 소득 제한 완화 등 신혼부부 주택 공급 및 자금 지원이 강화됩니다. 넷째, 양육비용 부담 경감. 양육비용 부담 경감을 위해 올해보다 칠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이조 팔천팔백팔십칠억 원이 편성됩니다. 부모급여 확대, 둘째 자녀부터 첫 만남 이용권 지원액 증가 등 영아기 양육가구의 부담은 낮추고 다자녀 가구를 위한 지원은 확대하는 예산이 책정됩니다. 다섯째, 건강한 아이, 행복한 부모. 부모와 아이의 건강을 위한 예산이 올해보다 천칠백 퍼센트 증가한 오백사억 원이 편성됩니다. 임신과 난임 지원 확대, 이 세 미만 아동 의료비 경감, 소아 및 응급의료 인프라 확충 등 의료 지원 관련 예산이 확대됩니다.
출산율이 높은 다른 나라의 육아 정책도 잠시 살펴볼까요? 스웨덴의 경우 여성의 노동시장 참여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는데요. 바로 아빠의 육아 참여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 비결이 양성평등이라고 할 만큼 스웨덴에서는 라테파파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육아하는 아빠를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한 자녀당 부모가 사용할 수 있는 육아휴직이 각각 이백사십 일씩 총 사백팔십 일이며 육아휴직 직전 소득의 팔십 퍼센트를 육아휴직 시작 후 백구십오 일간 보장합니다. 육아휴직 기간은 연이어서도 아이가 만 십이 세가 될 때까지도 연장해 쓸 수 있습니다. 특히 육아휴직 남성 할당제를 운영하고 있어 사백팔십 일 중 구십 일을 반드시 아빠가 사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더불어 여성이 육아로 인해 경력 단절을 택하지 않는 것은 보육시설에 대한 신뢰가 깔려있기 때문이라고도 전합니다. 코로나 이후 출산율 하락을 경험하기도 했지만 양성평등을 통한 저출생 극복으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기본적인 환경을 만들기 위해 계속적으로 양육 지원에 대한 정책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합계 출산율 일 점 팔 명을 유지하고 있는 프랑스의 경우 저출산 대응 소득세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득에 부과되는 세금을 가구원 수로 나눠 부과하는 제도로 가구원 숫자가 많을수록 세금 감면 혜택이 커지는 것인데 이 내용은 사실혼 커플에게도 적용됩니다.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 과연 해법이 있을까요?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저출산 원인 및 영향, 정부 대책, 다른 나라의 사례를 쭉 살펴보았습니다. 이렇듯 한국의 저출산 해결 방안은 복잡하고 다면적인 문제에 대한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한 이해관계자, 학계, 정부, 비영리단체, 기업 등과 협력하여 정책 개선 및 실행을 모니터링하고 조정하는 것이 우선시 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출산을 장려하기 위한 산전후 휴가, 육아휴직, 양육수당 등의 혜택 확대 및 어린이집 및 유치원 시설 확충 등을 통해 부모의 출산과 양육을 보다 용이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도 적극적으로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여성의 직업 기회와 사회적 역할을 존중하며 사회적 편견을 해소하는 일 또한 모두가 고민해 봐야 될 것 중 하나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사회가 가족의 중요성을 제고하며 지원 및 관심을 계속적으로 가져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상 지식똑똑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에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